안녕하세요. 아이와 가볼만한 곳의 일 분 패밀리입니다. 오늘은 비발디파크 편입니다. 겨울 스키 말고도 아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들이 많은데요. 세 가지 주요 체험을 다뤄보겠습니다. 먼저 잔디광장에서 아이와 뛰놀 수 있고요. 리프트와 곤돌라 이용 가능합니다. 루지 이용권을 끊으면 리프트를 탈 수 있습니다. 리프트 타고 올라가면서 트랙과 리조트 전망을 조망할 수 있는데요. 올라가는 것도 하나의 값진 체험으로 일석이조죠. 정상에서 안전 교육받고 출발하는데 아이와 동반으로 탈 수 있어 좋습니다. 트랙이 길지는 않지만 리조트 전경을 보고 내려가며 나름 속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와 함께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면 양먹이 주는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. 루지가 무서운 아이들이 타면 딱이죠. 앞서 본 잔디광장 한켠에 말들이 대기하고 있는데 말들에게 먹이를 주거나 어린이 승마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종류가 다양했는데 참 잘생겼더라고요. 저희 첫째 아들이 머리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두세 바퀴를 돌았는데요. 말을 한번 타보고 멋진 인증샷도 찍고 참 좋았습니다. 이날 날씨도 좋아 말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였습니다. 마지막 실내 액티비티입니다. 요란한 소리를 내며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스피드카트는 참 멋져 보였지만 저희 아이들은 신장 제한으로 아쉽게 탈 수는 없었고요. 대신 앤트월드를 방문했습니다. 솔직히 가격이 좀 부담스러워 고민하고 들어왔는데 스케일이 상당하여 들어오길 잘했구나 했습니다.
들어가봐.
무엇보다 미끄럼틀 숨겨진 맛집이죠. 무지개 색깔의 대형 슬라이드는 아이가 참 좋아했으며 특히 수직으로 떨어지는 듯한 슬라이드도 있었는데요.
우와, 이거, 이야.
아빠인 제가 즐겨 탔습니다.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릴 수 있었습니다. 그럼 비발디파크 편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